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반도체 클러스터 SK 삼성에서 출퇴근을 쉽게 하실 수 있는 위치로 보시면 되겠고요. 에버라인 고진역 그리고 향후 경강선을 이용하여 추가 노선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학군이 이용하기에 좋아요. 초중 고등학교를 단지에서 가깝게 누릴 수 있고요. 수변공원을 비롯한 근린공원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대광 로제비앙의 특징이라면 실사용 면적이 타 건설사 대비 높게 나온다는 점입니다. 계약금 5% 중도금 무이자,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6개월 후에 전매가 가능한 점이 되겠습니다. 2028년 7월 입주 예정이 되어 있고요. 8개 동 860세대로 최고 29층까지 공급이 됩니다. 공급되는 면적은 75, 84, 110 타입이고요. 분양가는 각각 5억 8천대부터 6억 5천대부터 8억 1천만 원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영동고속도로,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 세종, 포천, 경부, 중부 주요 고속도로망을 인근에서 누릴 수 있는 교통 입지까지 뛰어난 곳입니다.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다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